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로그라이크 노가다 장인 로거입니다. 자, 오늘 브로타토 갑니다. 자, 저번에 이어서 5단계 지금 계속 이렇게 가기로 했었죠. 그래서 오늘은 싸움꾼 할 차례입니다. 자, 싸움꾼은 비무장 무기가 50% 증가한다. 회피도 증가돼 있다. 대신 범위랑 원거리는 쓰지 마라. 뭐 그런 애입니다. 한번 가볼게요. 자, 위험 5. 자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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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툭, left, right, left, right, left, right, left, right, uppercut, left, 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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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percut, left, right, uppercut. <laughs> 개재밌네. 행운 하나, 주먹 하나. 재생은 떨구고 흡혈로 한번 가보죠. 자, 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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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ft, right, left, upperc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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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ft, right. 좋아, 좋아. 타, 타, 타. 내가 그냥 주먹, 불주먹이야. 불주먹 맞아. 불주먹 있었어. 불주먹 먹으러 갑시다. 수학 하나 먹어놓고 주먹. 그 다음에 땜지, 범위. 자, 여기서는 한 번만 굴리고 땜지. 오케이, 갑시다. 체력도 중요해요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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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치고, 치고, 레벨업. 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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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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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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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오자마자 바로 없애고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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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, 나 진짜 저거 있었어야 되는데. 아, 원댐, 에이, 별로야. 에이, 망했어. 생 하나 먹고, 행운 하나 먹고, 치명타 원소 원거리. 아, 애매하네 이거. 에너지 팔찌라 치명타는 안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겁수 하나 먹고, 그 다음에 요거는, 아, 근데 원소질 떨구는구나. 애매하다. 나중에 수순 잠가 놓자. 수술 잠가 놓고, 자, 그 다음에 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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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차차차. 오케이. 주먹에 막 불 달려있다. 주먹에 막 불 붙어 이제.
아, 근데 진짜 불주먹을 먹어야 되는데. 우리 불주먹 에이스 덱 가야 되는데. 자, 좋아. 다 먹고. 좋았어. 이거 깨주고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땜지채채. 이건 필요 없고.
A few moments later.
아, 지금. 아까 하던 거는 터졌고. 아, 지금 몇 판 짜고 있는데, 아우, 졸려가지고. 많이 졸립네요. 오늘따라 되게 졸립네요. 뭐 꾸벅꾸벅 졸면서 하고 있어요. 졸려. 졸려. 몇 판째 하니까 계속 반복해서 그런가, 지금? 어우. 졸려, 졸려. 잠시만. 잠시만. 왜 이렇게 피가 없지, 나? 와, 렉도 엄청 걸리네. 싸, 다 잡아버려. 싸. 오케이, 렉 풀어버리기. 와, 미쳤다. 잠 깬다. 잠 깬다, 잠 깬다. <laughs> 우와, 잠 깬다. <laughs> 잠 깬다. <laughs> 잠 깨진다. 잠 깨지네. 아, 의지 부족이었네. 오케이, 오케이. 먹고, 먹고. 먹고, 먹고. 어디 보자. 이것도 먹고. 그럼 잠가 놓자. 다음에, 오케이, 여기까지. 자, 나오는 거 바로바로 다다다다. 다다다다다. 좋아요. 이 녀석들 강화시켜주는 애들 빨리빨리 잡아줘야 돼. 나중에 쌓이면은 골치 아파. 나오는 거 바로바로 컷. 바로 컷. 바로 가서 컷. 바로 가서 컷. 바로 가서 컷. 톡치기. 톡, 톡, 톡. 버프 주면 안 돼. 버프 주지 마. 버프 주지 마. 버프 주지 마.
버프 주지마. 버프 주지마. 버프 주지 말라 했어 안 했어? 응? 이 자식들 버프를 그냥 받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. 응? 개쉽고. 엔지니어링 좀 먹을만한데? 엔지니어링 4댐. 아니야, 그래도 주는 주먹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거 좋고, 토닉 좋고, 가죽 조끼 좋고, 나무 좋고, 테일러랑 발톱도 좋고. 아, 발톱은 안 좋다. 발톱은 빼고 테일러만 먹자. 나이스. 다다 다다다다 다다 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. 바로 잡고. 얘네 이렇게 밟고 있으면은 딴 데서 태어나. 그래서 꼭 바로 잡을 거는 안 밟고 있는 게 나아. 이런 애들 안 밟고 있으면 가까이서 태어났는데 밟고 있는 순간 딴 데서 태어난다. 자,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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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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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강화하지 마, 씨. 어딜 감히 강화를 하고 있어, 씨. 좋아 좋아. 좋다 좋다. 안 죽기만 하면 돼. 재생, 타일러. 이상한 유령은 지금 이제 먹으면 안 되고. 오케이, 작은 근육질 좋아요. 크, 지금 근댐 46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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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잠시만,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. 살아야 된다, 살아야 된다. 와, 잡다가 죽을 뻔. 오케이, 최대 체력 너무 좋다. 그 다음에 속도당 데미지. 속도 하나 더. 오케이. 자, 이제 아이템 가격은 필요 없고, 속도 범위 더 낮추는 거. 오케이. 오케이, 불타는 brass knuckle. 좋아. 그 다음에 원숭이 하나 더. 오케이. 자, 19웨이브. 자, 우리 테일러가 늦춰주고, 우리 두 테일러 사이에서 이러고 있으면 되겠지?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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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강화하지마, 강화하지마, 씨. 강화하지마, 이 자식아. 좋아. 강화하지마, 강화하지마. 강화하지마, 강화하지마. 강화하지마, 강화하지마. 강화하지마. 오케이. 싹 피해주고, 몸통 박치기 하는 일만 보고 있다가 싹 피해주고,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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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싹, 어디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대충 그냥 갔다가 갔다 갔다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되지. 185. 185. <laughs> 회피 20은 필요 없고. 자, 토니. 아, 애매하고, 가격 애매하고, 회피 애매하고, brass knuckle 좋고, 너클 좋고, 근육질 좋고. 오케이, 이것도 좋지. 그 다음에 생운도 좋고. Nice. 자, 드디어 한 10판 이상 하고 겨우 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체력, 재생, 생옴 이렇게 해서 방어적으로 맞췄고, 그 다음에 딜은 우리 지혜로 5초마당 5뎀씩 늘어나게끔 맞췄고, 근뎀 51, 방어구 12, 회피 51, 속도 40. 자, 이렇게 해서 가보겠습니다. 가자.
뭐지? 센 건가? 약한 건가? 그냥 피해야 되나? 못 잡겠는데 데미지가? 잡을 수 있는 데미지야? 데미지가 못 잡을 것 같은데? 못 잡아, 못 잡아. 피하고, 회피 떴고, 피하고, 피하고. 안되지, 안되지. 안되지, 안되지. 한번 싹. 강화하면 안돼. 앞에 길에 뭐 뿌리지 마. 뿌리지 마, 뭐. 강화 안돼. 잠시만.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위험하다, 위험해. 위험해, 위험해. 한 번에 훅 간다, 한 번에 훅 간다. 한 번에 훅 간다, 한 번에 훅 가. 한 번에 훅 간다, 한 번에 훅 간다. 아, 나 죽은 줄. 와, 나 진짜 죽은 줄 알았네. 와, 미쳤다. 파워 주먹. 데미지 100. 와, 폭발한다고? 와, 미쳤다. 넉백 12, 범위 96. 아, 지금 낮아져 있어서 그렇지. 와, 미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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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싸움꾼 캐릭터로 비무장 주먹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유바!